온라인으로 옷을 사고 택배가 왔고 입어보고 너무 잘 맞았고 기쁜 마음으로 세탁기를 돌리고 입고 나가려는데 옷이 줄어들었다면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종종 온라인에서 옷을 삽니다. 옷을 열심히 찾아서 결제를 했는데 세탁 한번 하니 옷이 확 줄어들거나 캐시미어 코트인데 별로 안 부드럽거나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은 입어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문제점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이 실패율을 줄일 수 있는 간단한 아홉 가지 방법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탁 후에 줄어든다? 세탁한 후에 옷이 줄어드는 걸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티셔츠, 그러니까 면 원단은 원래 세탁하고 건조하면 줄어들거나 변형이 일어나는데요. 이를 조금이라도 완화시키기 위해 원단을 가공을 합니다. 대표적인 가공 두 가지만 이야기해 볼게요. 무신사의 상세 페이지를 보면 이런 가공이 있습니다. 텐타 가공, 덤블 워싱. 먼저 텐타 가공은 원단을 쫙 핀 뒤에 뜨거운 열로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 공정은 세탁 후에 옷의 옆선이 돌아가는 걸 완화시켜주죠. 그리고 덤블 워싱은 쉽게 말하면 원단을 한번 세탁하는 겁니다. 세탁 그 집에서 하면 되지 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원단의 수축은 한계가 있습니다. 스무 번 빤다고 아기 옷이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걸 미리 조금 줄여버리는 겁니다. 옷을 만들기 전에 원단을 세탁해서 의도적으로 줄여버리는 거죠. 그렇게 이미 줄어든 원단으로 옷을 만들면 우리가 세탁을 해도 덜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슈프림이나 디네드 티셔츠에 써있는 pre-shrunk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미리 줄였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에 덤블 워싱, 텐타 가공이 써있으면 조금 덜 줄어들고 옷이 덜 틀어지겠죠. 이십 수? 삼십 수? 이합? 옷을 보시다 보면 상세 페이지에 이십 수 싱글, 이십 에스 two ply 이런 게 보입니다. 이십 에스 two ply와 이십 수 이합은 같은 말입니다. 일단 이것은 모두 원단을 만드는 실에 대한 정보입니다. 수와 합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수는 일정한 솜에서 실을 얼마나 길게 뽑았냐를 의미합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더 길게 뽑았다는 의미입니다. 짜장면의 면 반죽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같은 양의 반죽으로 얼마나 길게 뽑았냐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높아질수록 실이 얇아지겠죠. 십 수로 만든 원단이 이십 수로 만든 원단보다 두껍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합은 뭘까요? 이건 실을 몇 가닥으로 꼬았냐는 걸 의미합니다. 이십 수 이합은 이십 수의 실 두 개를 꼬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의 두께가 대략 두 배 두꺼워지겠죠. 같은 종류의 십 수 원단과 이십 수 이합의 원단은 두께는 비슷할지 모르지만 이십 수 이합의 밀도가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촘촘하다는 이야기죠. 정리하자면 이십 수 원단보다 십 수 원단이 두껍고 이십 수 원단보다 이십 수 이합의 원단이 두껍고 십 수 싱글보다 이십 수 이합의 원단이 더 촘촘합니다. 십 수가 좋고 육십 수가 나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오히려 십 수보다 육십 수가 더 고급이고 비싼 축에 속합니다. 옷의 디자인에 맞는 원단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븐? 우븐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나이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보셨을 겁니다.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는 우븐 자켓, 우븐 팬츠 이런 식의 이름이 보이는데요. 그럼 이 우븐이 도대체 뭐냐? 이건 짜여진 방식입니다. 옷은 짜임 방식에 따라 크게 우븐, 니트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니트 짜임은 물론 니트도 있지만 티셔츠, 스웨셔츠 같은 원단으로 늘어나는 원단입니다. 그리고 우븐은 셔츠, 청바지, 자켓처럼 스판을 넣지 않는 이상 늘어나지 않는 원단이죠. 그러니 나이키 외에도 우븐 자켓이라고 써있는 건 track top이나 맨투맨처럼 늘어나는 원단 형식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백 그램 per yard, 온스? 그냥 원단의 무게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램 per yard는 보통 티셔츠에, 온스는 스웨셔츠 원단을 표현할 때 쓰는데요. 일반적인 스웨셔츠는 십일 온스, 일반적인 여름용 티셔츠는 삼백에서 삼백오십 그램 per yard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무겁다고 꼭 좋은 원단은 아닙니다. 가볍다고 좋은 원단도 아니고요. 그냥 취향에 맞게 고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선이 없다? 이건 실패율을 줄인다기보다 여러분의 선택권을 한 가지 늘려줄 수 있는 특징입니다. 현재 티셔츠나 스웨셔츠 만드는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평면으로 된 원단을 이렇게 잘라서 옆쪽을 미싱으로 박고 소매를 박고 뒤집는 방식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옆구리 쪽에 선이 있죠. 근데 이 옆선이 없는 것들이 간혹 있습니다. 독일의 메르츠비슈바넨이나 일본의 루프힐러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스웨셔츠나 티셔츠는 이런 옆선이 없습니다. 그 원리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원단은 이렇게 롤 형태로 말아진 평면의 긴 원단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는 이런 기술력이 없었던 시대라 다른 방식을 썼죠. 이 기계는 원단을 짜는 옛날식 기계인데 이렇게 튜브 형식으로 원단을 짜면 스웨셔츠나 티셔츠를 만들 때 옆선이 없어지는 거죠. 이 기계로 짠 원단은 실을 잡아당기지 않고 원단이 매달려 떨어지는 힘으로 짜기 때문에 부드러운 텐션을 갖고 있어 좋은 촉감을 냅니다. 게다가 옆선이 없어 착용감도 다르겠죠. 근데 왜 이 기계를 지금은 거의 쓰지 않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생산 속도. 원단을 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면 그만큼 인건비가 많이 들게 되니 이 방식을 거의 쓰지 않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짠 옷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메르츠비슈바넨 혹은 루프힐러 스웨셔츠를 입어보시면 좋겠지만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옆선이 없는 튜브 형태로 짠 티셔츠인데 오천 원이 안 되는 티셔츠입니다. 지금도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는 바로 코스트코에서 파는 커클랜드 티셔츠입니다. 이걸 먼저 입어보시고 옆선이 없는 게 다르다고 느껴지시거나 관심이 생기신다면 그때 비싼 메르츠비슈바넨 같은 브랜드를 경험해보시길 권장합니다. 신축성. 셔츠나 면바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분 형식으로 짜기 때문에 보통 신축성이 없습니다. 근데 신축성이 있는 것도 있죠. 이걸 구분하는 방법은 원단 성분이 써있는 케어 라벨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스판덱스라고 써있는 건 누가 봐도 신축성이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꼭 스판, 스판덱스라고 써져 있지는 않습니다. 엘라스틴, 폴리우레탄, 라이크라 이런 식으로 써져 있기도 하죠. 원단에 위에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신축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티셔츠처럼 늘어나는 게 아니라 수영복이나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느낌입니다. 사이즈 측정? 실측? 두께를 항상 주의하세요. 나는 가슴둘레가 백이 정도가 맞아 라고 하실지라도 옷의 두께감에 따라 맞을 수도 작을 수도 있습니다. 티셔츠의 가슴둘레가 백이 적당한 사람이 패딩 가슴둘레가 백을 입으면 지퍼를 잠그지 못할 겁니다. 티셔츠가 백이면 셔츠는 백오 정도, 자켓은 백십, 패딩은 백이십 정도의 가슴 둘레를 생각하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캐시미어? 혼방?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이렇게 쓰여진 코트가 보입니다. 정말 부드러운 캐시미어 코트, 단돈 십만 원 할인 중.
오, 캐시미어 코트가 십만 원인데 안 사는 흑우 없제? 하면서 바로 카드를 긁어버립니다. 누가 흑우일까요? 케어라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캐시미어 같은 누구나 아는 고급 소재가 쓰인 니트나 코트는 반드시 케어라벨의 함유량을 확인해보세요. 캐시미어 코트라고 광고하는 코트에는 실제로 캐시미어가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밖에 들어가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캐시미어가 이 퍼센트만 들어가도 되게 부드럽던데요? 그건 부드러운 울 소재를 쓰거나 폴리에스터를 섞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캐시미어라고 무조건 부드럽고 울 소재라고 무조건 빳빳한 건 아닙니다. 캐시미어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 혹은 백 퍼센트를 구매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감성을 보자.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옷을 발견했다면 공식 홈페이지의 룩북이나 컨셉 사진 혹은 설명을 봐보세요. 어떤 원단이고 중량이 어떻고 이런 거 말고요. 그 사진에는 디자이너나 디렉터가 의도한 분위기들이 담겨 있을 겁니다. 그 감성이 좋다면 혹은 내가 내고 싶은 분위기라면 실패할 확률은 줄어들 겁니다. 왜냐면 디자이너가 그 분위기를 내기 위해 그에 맞는 원단, 가공, 디자인 등등을 알아서 했을 테니까요. 우리가 디자이너보다 옷을 잘 알 순 없고 생각보다 디자이너들은 굉장히 많은 것을 신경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감성을 내주는 디자이너를 믿는 것이 실패할 확률을 줄여준다는 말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중에 새롭게 알아가시는 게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재밌는 브랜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